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You must prophesy again about many peoples, nations, languages, and kings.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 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The sixth angel sounded his trumpet, and I heard a voice coming from the horns of the golden altar that is before God. It said to the sixth angel who had the trumpet, "Release the four angels who are bound at the great river Euphrates." And the four angels who had been kept ready for this very hour and day and month and year were released to kill a third of mankind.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증거할 말씀의 제목은 유브라데 강에서 부는 대전쟁의 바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황충이 환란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황충이 환란에 대한 계시의 말씀은 다섯째 나팔을 불므로 진행될 사건이라면 유브라데 강에서 부는 대전쟁의 바람은 여섯째 나팔을 불므로 진행될 예언적인 사건입니다. 다섯째 나팔의 기간은 5달입니다. 그리고 다섯째 나팔의 뒤를 이어 부는 여섯째 나팔의 기간은 1260일, 즉 3년 반입니다. 이 시간 여섯째 천사가 여섯째 나팔을 불므로 유브라데 강에서 터지는 대전쟁의 모습 중심으로 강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첫 번째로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가 놓임을 받는 계시에 대한 말씀입니다. 유브라데 강의 결박을 당했다가 풀어주는 네 천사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네 천사에 대하여 계시록 7장 1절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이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는 영계의 사역자들입니다. 특별히 계시록에서 등장하는 천사들은 구속의 계시를 보여주고 전달하는 사역자로서 그 역할을 감당한 것을 보게 됩니다.
천사들이 하나님의 계시 사역을 진행할 때 지상에서는 계시대로 역사가 나타나고 성취가 됩니다. 여섯째 나팔을 불 때에 네 천사의 역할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천사가 결박에서 놓임을 받음으로 사람 3분의 1이 죽는다는 말은 네 천사가 직접 죽이는 것이 아니라 네 천사가 결박에서 놓임을 받음으로 네 천사가 붙잡고 있던 바람으로 인하여 사람 3분의 1이 죽는다는 말씀입니다. 그 바람은 땅과 바다와 각종 나무를 해하는 바람으로서 자연계의 태풍이 아니라 전쟁의 바람이요 대환란을 몰고 오는 바람입니다. 오늘날 사람 3분의 1을 죽일 만한 바람이 무슨 바람일까요? 그것은 두말할 필요 없이 핵전쟁의 바람이 분명합니다. 재래식 무기의 전쟁은 결코 세계 인구 3분의 1을 죽일 바람이 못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핵전쟁의 바람을 일으킬 만한 나라가 누구인가는 너무나 잘 알려진 나라들입니다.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 그리고 이스라엘, 인도, 파키스탄, 그리고 북한도 핵무기를 이미 준비했습니다. 네 천사는 이 땅에 핵전쟁의 바람을 일으킬 나라들을 붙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결박에서 풀릴 때까지 붙잡고 있을 것입니다. 네 천사가 자신들의 사명으로 바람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바람은 스스로 절대 불지 못합니다. 작은 두 번째로 네 천사가 결박당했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결박, 대우는 매다, 묶다, 동이다, 매듭하다, 조이다, 감다라는 뜻입니다. 네 천사가 결박 상태에 있다는 것은 쇠사슬에 묶여있다는 말은 아닐 것입니다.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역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허락이 있을 때까지 천사들 마음대로 행동하지 못하는 상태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결박에 대하여 계시된 성경의 말씀을 잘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유다서 1장 6절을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하여 타락한 천사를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20장 2절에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미가엘 천사장이 붉은 용을 잡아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놓았다고 하셨고, 특히 계시록 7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네 천사가 하나님의 때가 오기까지 바람을 부는 그 사역의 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붙잡아 두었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한번 결박하시면 때가 차기까지는 그 어느 누구도 풀거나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결박은 하나님의 예정 혹은 작정을 의미합니다. 결박은 아무나 풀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작정은 그 누구도 무효화할 수가 없습니다. 여섯째 나팔이 불기 전까지 네 천사가 하나님의 작정에 의하여 결박을 당했기 때문에 유브라데 강의 대전쟁의 바람은 결코 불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네 천사가 결박당했다는 그 말씀의 의미를 다 이해를 한 줄로 믿습니다. 작은 세 번째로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란 무엇을 의미합니까? 네 천사가 결박을 당했다가 놓임을 받는 곳은 큰 강 유브라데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큰 강 유브라데에 이미 결박당한 상태로 여섯째 나팔이 불 때까지 있다가 여섯째 나팔이 불므로 비로소 유브라데 강에서 결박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큰 강 유브라데는 문자 그대로 유프라테스 강을 말합니다. 이 강은 터키의 아라랏산에서 발원하여 페르시아만으로 흘러 들어가는 큰 강입니다. 그런데 네 천사가 유브라데 강에 결박을 당했다는 말의 실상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왜 큰 강 유브라데입니까? 네 천사가 결박되고 또 그 결박에서 풀어지는 것이 유브라데 강과 무슨 관계가 있다는 말입니까? 유브라데 강은 그 발원지가 터키이지만 그 강이 흘러 페르시아만으로 흘러 들어가면서 시리아와 이라크를 통과합니다. 이 강과 인접한 나라들로서는 쿠웨이트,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라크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요르단과 그 서편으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유브라데 강은 중동 지역을 관통하는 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강이 흐르는 중동 지역은 세계 화약고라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분쟁, 이스라엘과 이란과의 분쟁, 서방 세계와 아랍 테러리스트들 간의 분쟁, 그리고 중동의 무한한 석유 자원은 세계 강대국들의 이해가 엇갈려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분쟁이 나고 전쟁이 터질 수밖에 없는 지역입니다. 세계 전체를 놓고 볼 때 실로 이만큼 중요한 지역이 없으면서도 가장 위험한 지역입니다.
계시록 9장 13절 이하의 말씀은 바로 이 중동 지역의 세계 인구의 3분의 1이 죽는 대전쟁의 바람이 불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세계 인구 3분의 1이 죽는다면 이는 핵전쟁이 아니고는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여섯째 나팔을 불므로 네 천사가 놓임을 받음으로 결국은 핵으로 인한 대전쟁의 바람이 분다는 뜻일 것입니다. 작은 네 번째로 네 천사의 결박이 풀릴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네 천사가 결박이 풀림으로 붙잡은 바람을 놓을 수밖에 없는데, 이는 유브라데 강으로 표현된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세계 핵 강대국들이 더 이상 평화를 보장할 수 없는 최악의 상태에서 전쟁이 터지고 만다는 뜻이 될 것입니다. 이날은 하나님이 정하신 날이기 때문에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날이 바로 여섯째 나팔이 부는 날입니다. 지금은 세계 핵 강대국들이 핵이 터지면 모두가 자멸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국제적으로 핵 확산 금지 조약을 만들어 놓고 핵의 공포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브라데 강에서 네 천사가 결박당한 것은 여섯째 나팔이 불기 전입니다. 여섯째 나팔이 불기 전이 확실하다면 언제부터일까요? 이는 하나님의 예정으로서는 이미 영원전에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지만 역사 속에 실제적으로 네 천사가 결박을 당하여 바람을 붙잡고 있을 수밖에 없는 때는 핵무기가 개발이 되고 핵의 공포를 절감하면서부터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부터 세계 핵 강대국들이 핵무기 제한에 대한 국제적인 협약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유브라데 강이 흐르는 중동 위기를 거듭거듭 세계가 경험하면서 강대국들이 핵무기 제한 협정을 시작한 것으로 필자는 보고 있습니다. 평화의 사신들이 오가면서 핵 확산 금지 조약을 맺었지만 결국 그것은 네 천사를 결박하시고 그 천사들로 하여금 바람을 붙잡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에 불과합니다. 참고적으로 핵 확산 금지 조약이 국제적으로 채택된 때는 1969년 6월 12일이었고 이 조약에 가입된 나라는 189개국입니다. 북한은 1993년과 2003년에 두 번이나 탈퇴를 선언했습니다.
작은 다섯 번째로 네 천사가 결박에서 놓일 수밖에 없는 영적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하나님이 정하신 여섯째 나팔이 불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대환란에 대한 하나님의 예정이 시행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여섯째 나팔이 부는 그때부터 대환란으로 돌입하는 예언이 성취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세계적인 대전쟁의 바람이 불 때가 찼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로 강대국들의 이율배반적이고 인위적인 평화운동이 그 한계점 혹은 임계점에 도달했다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네 천사가 결박에서 놓여 대환란이 터짐으로 마지막 남은 순교자의 숫자를 채울 때가 왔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로 최후의 순교자와 성도의 기도 분량을 채울 때가 왔다는 뜻입니다. 대환란기는 지구상에서 마지막으로 순교자와 성도의 기도 분량을 채울 때입니다. 일곱 번째는 네 천사가 결박에서 풀려 대전쟁의 바람이 부는 것은 결국 복음적인 측면에서는 하나님의 인받은 종들의 숫자가 다 찼다는 뜻입니다. 여덟 번째는 네 천사가 결박에서 풀려 대전쟁의 바람이 부는 것은 기독교 종말의 가장 위대한 복음의 역사가 나타날 때가 왔다는 뜻입니다. 대환란기는 역사의 전면은 대환란기지만 이때 전 세계적으로 남은 백성들이 모두 구원받는 대추수기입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로 참된 교회와 거짓된 교회, 알곡과 죽정이를 구별할 때가 왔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대환란기의 돌입은 남은 자는 모두 구원받겠지만 빛과 어둠에 속한 자, 그리고 생명과 사망에 속한 자는 완전히 갈라들 수밖에 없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작은 여섯 번째로 네 천사가 놓임받는 시기와 전쟁의 바람으로 인한 피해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천사가 결박에서 놓임을 받는 여섯째 나팔이 부는 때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여섯째 나팔을 부는 때를 연, 월, 일시란 말로 계시하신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연도와 그 달과 그 일과 그 시가 있지만 아무도 알 수가 없는 비밀이라는 뜻입니다. 비밀은 비밀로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비밀로 하신 때를 억지로 푸는 자는 스스로 망하는 짓을 하는 것입니다. 다만 깨어있는 종들에게는 그 시대의 징조와 사건을 통해서 분별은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가장 큰 징조는 다섯째 나팔의 황충의 환란과 해돋는 동방에서부터 인받은 종들의 등장입니다.
네 천사가 결박에서 놓임을 받고 붙잡은 바람을 놓게 되므로 사람 3분의 1이 죽는다는 사실을 문자적으로 보면 그 숫자가 대략 20억은 넘습니다. 그런데 3분의 1의 죽음을 전 세계적으로 보아야 되는지 아니면 유브라데강 지역에 국한시켜서 보아야 되는지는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전쟁의 바람은 유브라데강, 곧 중동 지역 중심으로 터지겠지만 자연히 세계적인 전쟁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핵전쟁의 바람이 분다면 그것은 국제적인 전쟁으로 끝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큰 두 번째로 유브라데 강의 대전쟁에 동원된 마병대의 수와 모양과 무기에 대한 계시의 말씀입니다. 작은 첫 번째로 마병대 수에 대한 말씀입니다. 계시록 9장 16절을 보면 마병대의 수가 2만만이라고 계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병대의 수가 2만만이란 2억의 군대라는 뜻입니다. 현대어, 공동, 한글, 킹제임스 모두 2억으로 번역했습니다. 2억의 군대라면 지상 최대로 동원된 군대가 될 것입니다. 지구상에서 과거에 수많은 전쟁이 있어 왔지만 2억의 군대가 동원된 전쟁은 없었습니다. 이는 역사 종말 대환란 날로 돌입하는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작은 두 번째로 마병대 모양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다음 여섯째 나팔을 불므로 전개되는 유브라데 강의 대전쟁에 동원된 마병대의 모양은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흉갑으로 무장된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흉갑은 군인들의 가슴 부분을 보호해주는 방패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과거 로마 시대 군인들을 보면 목 밑에서 가슴 부위와 배까지 덮는 흉갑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본문에 등장하는 군인들의 흉갑은 미래시대 전쟁에 동원되는 군인들의 모습을 상징으로 보여주신 것이기 때문에 요한도 본대로 밖에 표현할 수가 없었을 것이고 이 시대 우리들도 제대로 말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다만 말할 수 있는 것은 세계 인구 3분의 1이 죽는 핵전쟁에 동원된 군대의 모습이기 때문에 핵전쟁의 피해를 받지 않도록 특수하게 방비를 한 군대의 모습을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흉갑으로 표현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마병대의 모습과 대조적으로 그들 마병대가 타고 있는 말들의 입에서 나오는 살상 무기의 모습을 보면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핵전쟁으로 사람을 죽이는 무기의 구체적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칼이나 화살 같은 무기를 대비한 흉갑과 원자탄의 방사능이나 세균전에 대비한 군인들의 방어용 흉갑은 결코 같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작은 세 번째로 마병대 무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마병대 무기를 표현하기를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재앙, 곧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인하여 사람 3분의 1이 죽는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으며, 그리고 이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꼬리에 있고, 꼬리는 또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는데 이것으로 사람들을 해하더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은 마병대의 무기에 대한 구체적 해석이 쉽지가 않으나 필자는 이미 마병대로 인한 전쟁을 핵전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사자머리 같은 말들은 핵전쟁을 수반하는 무기가 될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먼저 말들의 머리가 사자머리 같다는 것은 사자는 짐승 중의 왕이며 가장 포악하고 잔인하듯이 무기 중에 최고의 살상 무기가 된다는 뜻이 될 것입니다. 원자탄, 수소탄, 중성자탄, 코발트탄 등은 최고의 살상 무기입니다. 코발트탄의 경우 1톤짜리 10발 내지 15발만 터뜨리면 전 인류를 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보다 더 포악하고 무자비한 무기는 없습니다. 특히 말들의 입에서 나오는 세 재앙, 곧 불과 연기와 유황은 핵폭발 때 나타나는 고온으로 인한 불덩어리와 이로 인한 복사열과 가스 및 폭풍 그리고 방사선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 두산 세계 대백과사전을 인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핵무기의 파괴력과 열 효과는 보통의 폭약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방사선을 방출하는 것이 특징이다. 핵무기는 폭발하면서 극히 짧은 시간 내에 방대한 에너지가 방출되어 섭씨 수십만 도 이상의 고온 상태가 되며 방출 에너지의 대부분은 X선이 되면서 사방에 방사가 된다. X선은 대기권 밖에서는 흡수되지 않고 원거리까지 전파되는데 1mt급의 경우는 수킬로미터의 거리 범위에 살상 효과를 미친다. 그러나 대기권 내에서는 주위의 공기에 흡수가 되면서 급격히 감퇴되지만 다량의 X선을 흡수한 공기는 고온으로 인해서 불덩어리를 형성하게 되며 이 불덩어리에서 적외선, 가시광선, 자외선 등의 광선이 방출되어 주위 일대에 소위 효과를 미치게 된다. 공기는 열에 의해서 팽창하므로 폭풍과 같은 충격파가 되면서 파괴 효과를 일으킨다. 이상은 두산 세계 대백과의 있는 말을 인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꼬리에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9장 19절에 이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는데 이것으로 사람들을 해하더라고 말한 이 부분도 역시 핵무기의 모양을 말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불과 연기와 유황을 내뿜는 곳으로 핵무기의 폭발로 인하여 사람을 죽이는 핵탄두로 여겨집니다. 말들의 꼬리가 뱀 같은데 그 꼬리에 머리가 있다는 것은 미사일 발사체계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핵탄두가 아무리 파괴력이 있어도 목표지점으로 보낼 수 있는 추진력의 운반 체계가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 그러나 미사일 발사체계에 핵탄두를 장착하면 세계 어느 곳이나 보내어 인명을 살상할 수 있는데 대륙간 탄도미사일, 곧 ICBM이 그 예가 될 것입니다. 북한도 강력한 추진력을 가진 대포동 미사일을 개발했습니다. 핵탄두가 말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의 근원체라면 핵탄두와 결합하는 미사일 체계는 꼬리와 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꼬리에 머리가 있다는 것은 그 꼬리 같은 미사일의 강력한 추진력으로 핵탄두를 날려보낼 수 있기 때문에 꼬리에 머리가 있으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필자가 보는 견해라는 사실을 이해하시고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이 시간은 시간 제약상 유브라데 강 중심으로 터지는 대전쟁의 모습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므로 이때에 진행될 구속사의 모습은 말씀드리지를 못했습니다. 다음 제26강은 이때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사를 중심으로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